그리스도인들이 할로윈데이를 지키지 말아야 할 열한 가지 이유. 첫 번째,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할로윈은 죽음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렇다면 내가 마당 앞에 무덤 장식을 해놓는 축제일을 지켜야 할 이유가 있겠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어둠의 일을 벗으라 하셨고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냐 하셨다. 빛의 자녀들이 어둠의 축제일을 지키는 것이 합당한 것이겠는가? 세 번째, 나는 공포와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되었다. 그리고 이 공포와 두려움은 대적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런데 내가 두려움을 기반으로 한 이런 축제일에 참여하는 것이 합당한 일이겠는가? 네 번째, 마법은 명백히 하나님이 혐오하시는 행위이다. 그렇다면 나도 마법을 찬양하는 일을 혐오스럽게 여겨야 하는 것이다. 다섯 번째, 할로윈은 마녀들의 신성하고 숭고한 축제일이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마녀들과 함께 이런 축제를 지켜야겠는가? 여섯 번째, 우리의 아이들은 마귀의 모습으로 분장시키는 것이 귀엽게 느껴지는가? 이것이 악마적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는가? 일곱 번째, 그렇다면 소방관의 복장으로 할로윈 축제에 참여하는 것은 괜찮지 않느냐는 주장을 할지 모른다. 하지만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에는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하셨다. 만일 아이가 소방관의 복장을 하고 있는 할로윈데이에 참여하게 된다면 아이에게 선한 사람도 악마를 숭배할 수 있다는 그릇된 메시지를 심어주게 될 것이다. 여덟 번째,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에선 저희 중에서 나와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은 만지지도 말라 하셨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이 죄악된 세상과 악으로부터 분리되길 원하신다. 그런데 우리는 예외적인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가? 아홉 번째, 나의 친척들은 우리가 우리 아들에게 할로윈 복장을 못 입게 하는 것을 어리석은 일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그들의 의견이 하나님의 뜻보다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최우선적인 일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열 번째, 만일 내 마음속에서 이것은 잘못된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하나라도 생겨난다면 이것을 고려해 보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 왜 마음 한편에선 잘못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일을 계속하는 것인가? 열한 번째, 할로윈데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가? 절대 아니다. 이것은 악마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